헤어 디자이너가 만들어내는 헤어스타일은 수없이 많습니다. 다양한 헤어스타일 중에서도 대표적인 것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밥반찬 헤어스타일. 머리카락을 가볍게 커트하여 머리카락이 앞머리처럼 내려와 양옆으로 흐르는 헤어스타일. 이. 무스탕 헤어스타일. 머리카락을 가볍게 커트하여 머리카락을 전체적으로 묶어주고 앞머리를 볼륨감 있게 만든 헤어스타일. 삼. brush up 헤어스타일. 머리카락을 가볍게 커트하여 앞머리를 뒤로 넘기고 머리카락을 전체적으로 묶어주는 헤어스타일. 사. 볼륨 헤어스타일. 머리카락을 많이 커트하여 볼륨감 있게 만들어주는 헤어스타일. 오. 쇼트 헤어스타일. 머리카락을 짧게 커트하여 스타일리시하고 경쾌한 느낌을 주는 헤어스타일. 육. 긴 머리 헤어스타일. 긴 머리카락을 커트하여 여성스럽고 우아한 느낌을 주는 헤어스타일. 이상으로 대표적인 헤어스타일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헤어스타일은 계절, 행사 상황 등에 따라 다양하게 변화할 수 있으며 디자이너의 창의성에 따라 더욱 다양한 스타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